자, 황구는 산에 가는 길인데 여 경천호거든요. 날씨가 추워서 겨, 저수지 얼음이 꽝꽝 얼었습니다. 빙어 낚시하러 오신 분들 한번 보시죠. 야, <laughs> 황찰랑합니다. 멋지네요. 각자의 또 취미와 즐거움이 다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텐트 치는 것 같으면 어제 밤에 오셔가지고 밤샘이 하신 분들도 있고, 지금 오셔서 텐트 치시는 분들도 있고, 하여튼 재밌겠습니다. 이게 또 보니까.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번 주에 세 번째 산행이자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주말 산행을 갑니다. 지금 기온은 영하 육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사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 <clears throat> 아침 일출은 공일곱 시 삼십삼 분이고요. 일몰은 십칠 시 사십구 분입니다. 이제 해가 제법 길어졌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길어진 것 같네요. 자, 북솔로는 지금 눈이 왔고 땅이 얼어 있기 때문에 지금 산행이 좀 안 될 것 같아서 오랜만에 좀 먼 쪽으로 답사도 가고 뭐 일단은 한번 살펴볼 겸 이렇게 한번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간만에 또 멀리 황구 영역 순찰도 한번 해보고 새로운 곳으로 한번 또 멀리 왔다 갔다 하면서 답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간만에 서쪽 방향으로 멀리 왔는데 원래 가던 산에 가려고 했던 산행지는 아니, 아니고 지난 여름부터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봐둔 이 계곡 쪽의 절벽이 오늘 끌리는 게 있어서 이쪽으로 한번 답사 겸 산행을 해보려고 출발했습니다. 자, 눈이 제법 왔는 것 같습니다. 이 빙벽 폭포가 막 만들어졌거든요. 눈이 오면서 갑자기 추워지고 이러니까 이런 빙벽 폭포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올라갈 때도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미끄럽기 때문에 요 중간 요런 턱된 도라지가 있을 만한 장소인데 아직 뭐 육안상은 잘 보이지 않고, 문제는 지금 이 폭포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질러갈 수가 없습니다. 또 돌아서 가야 되고 그렇거든요. 일단 오늘 한번 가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여러분들도 황구랑 같이 야생의 절벽을 한번 떠나보시죠. Let's go! 지금 해가 떠 있는데 이 반쪽은 구름이 쌓이니까 이 한방눈이 막 옵니다. <laughs> 이거 보시죠. 눈 오는 거 보시죠.
운치 있습니다. 이제 절벽 위로 올라갈 길도 찾고 도라지가 있는지 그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황구가 이 빙벽 사이로 조심해서 올라왔거든요. 올라와가지고 이 자리가 지금 야, 벌통 놓으면 끝내주겠다 싶어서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이건 도라지 삭대잖아요. 이 중급 삭대 두 개가 도라지가 있습니다. 야, 근데 이 땅이 얼어가지고 캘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옆에도 지금 하나 있거든요. 지금 경사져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바위 자체가 지금 좀 미끄럽습니다. 날도 추워서 등산화도 접지가 잘 안 되거든요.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이거 보시죠. 여기 말벌집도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술 담아도 되겠는데 보니까요. 비를 안 맞으니까. 야, 이 자리 벌통 너무 끝내주겠습니다. 보니까. 지금 도라지는 요 밑에 들어가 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땅이 얼어가지고 이 돌덩어리가 단단하거든요. 이거는 못 캡니다. 다음에 와서 한번 살펴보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자, 지금 눈 오는 거 한번 보시죠. 야, 뭐 종일 올 눈은 아닌데 눈이 엄청 옵니다. 자, <clears throat> 아까 그 빙벽 폭포 있는 그 위쪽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 중간 턱에 도라지 삭대가 있기 때문에 이 아래 지금 난간 턱이 있잖아요. 이런 데도 도라지가 있을 만 하거든요. 지금 여기 저 뒤쪽에 굵은 소나무가 있는데 저기다 로프 세팅해서 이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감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우측에 굵은 소나무, 좌측에 작은 소나무에 삼각형으로 연결했거든요. 이제 저 절벽 아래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금부터 하강합니다. 자, 로프가 저 위에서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 가까이 내려왔습니다. 절벽이 생각보다 대각선으로 크니까 이 로프 사십 미터까지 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로프 <clears throat> 다니는 만큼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첫 번째 턱인데 아직 뭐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 좀 더 내려가 볼게요. 지금 로프가 한 삼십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 삼십오 미터 가까이 내려왔는데 요 아래까지 로프가 다행히 다니는데 로프가 깔랑깔랑 하거든요. 위에서 봤을 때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
본 시즌에 와봐야 합니다. 이 본 시즌 돼봐야 하는데 다음에 만약 온다면 <clears throat> 로프를 육십 미터를 갖고 오는 게 낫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게 이 좀 로프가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올라가서 저 옆에 옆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이런 데도 좋은데 아직 보이진 않네요. 이 절벽이 <clears throat> 좀 특이합니다. 이 절벽 사이에 이 조릿대거든요. 이거 물론 다시 살지 죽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조릿대가 살아있으면 이 사시사철 풀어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거든요. 일단 조릿대도 있고 중간에 또 회양나무도 있고 그렇습니다. 절벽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 접근성이 힘들어야만 이 도라지가 남아있는데 접근성이 좋으면 또 도라지가 없거든요. 또 그리고 절벽 사이에 중간에 이 괜찮은 턱들이 있어야 됩니다. 턱이 있어야 도라지가, 물론 작은 턱에도 도라지가 붙지만은 턱이 있어야만 이 도라지가 또 이렇게 초대물로 자라는 겁니다. 세월이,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방향이 꽤 좋은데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 로프를 지금 풀고 이 옆으로 좀 이동했는데 이 옆에도 한번 살펴볼게요. 아직은 안 보입니다. 자, 로프를 정리하고 좌측으로 한, 한 사오십 미터 넘어왔습니다. 넘어와서 <clears throat> 절벽 밑에 도라지가 있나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묵은 삭대가 하나 있길래 이게 산나리 삭대인가 싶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옆에 보시죠. 이건 도라지 삭대죠. 자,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야, 이것도 흙이 돌덩어리 같이 단단한데 캘 수 있을까요? 일단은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라지가 <clears throat> 한 중급 정도 나오길래 그냥 꿀절임 할까 약용 정도로 한 뿌리 뺐, 뽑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고 갑니다. 땅이 이 지금 수분이 눈이 오고 녹으면서 이 수분이 땅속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니까 이 다 얼어 있습니다. 이 지금 이쪽은 정남쪽인데도 완전히 다 얼어 있네요. 자, 일단 자원이 있는 것은 대충 확인했으니까 본 시즌에 와보면 이 절벽 중턱에도 아마 도라지 삭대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저 옆으로 또 계속 이동해 볼게요. 이쪽이 <clears throat> 고산 양쪽 산 속에 협곡이라서 그런지 바람이 엄청 붑니다. 바람이 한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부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로프를 요 굵은 소나무에 연결했거든요. 요 절벽 아래 턱 같은 게 있는데 요 아래에 또 도라지 자원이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단 어차피 봐도 옳게 캘 수도 없고 또 뭐 본 시즌에 와야 되기 때문에 그냥 대충 절벽만 보기 위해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내려와서 이 절벽 위에서 기역자로 꺾어서 내려왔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이건 도라지 삭대죠. 이 밑에 뚱치를 보시죠. 이건 도라지 삭대잖아요. 이게 어디 있었을까요? 근처에 있었을까요?
일단은 이 근방에 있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쪽에는 도라지가 붙을 장소가 없거든요. 황구가 봐서는 잘하면 이쪽에 누워있는 도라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저층입니다. 봄에 와서 한번 찾아볼게요. 자, 황구가 대충 좌우 일 미터 정도를 끌고 봤는데 도라지 뭐 뿌리 이런 건 안 나옵니다. 이 근처에 있지 싶은데 황구 느낌상으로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봄에 되면 알겠죠. 일단은. 자, 여기다가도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었습니다. 이런 자리가 사람이 접근 못하는 자리에 도라지가 있으면 진짜 좋은 게 딱 누워 있거든요. 흙은 지금 이쪽은 안 얼었는데 아직 뭐 찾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로프가 한 삼십팔 미터 거의 사십 미터 다 내려왔습니다. 지금 이런 흙 있는 이런 그루터기들, 저 위에 있는 자리들, 이쪽 자리들, 좋은 자리는 꽤 있거든요. 야, 봄에 잘하면 뭔가를 하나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일단은 예사롭지 않은 자리들도 꽤 나오거든요. 이제 <clears throat> 반으로 와서 로프도 반 땡겨 올렸습니다. 이 구간 이, 사, 육, 팔, 한 십 미터 구간을 그래도 구십 도 수직 직벽은 아니니까 한 팔십 도, 칠, 팔십 도 됩니다. 이 구간을 올라가야 됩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이제 <clears throat> 올라와서 로프하고 다 정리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두 시가 다 돼가거든요. 초콩 하나 먹고 오 분간만 쉬었다가 또 저 좌측으로 또 한 번 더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좌측으로 한 삼십 미터 더 넘어오니까 다음 절벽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죠. 이 옛날 이 나무에다가 이 반, 반생이라 하죠. 이 굵은 새, 그 철을 쇠를 감는 거를 반생이라 하는데 이 반쇠를 감아놨거든요. 이게 사다리입니다. 이거 이 나무 좌측에 좌우, 좌우측에 중간에 연결하는 부목이 있잖아요. 이 사다리를 왜 만들었을까요? 절벽에 별거 없는데 벌통 놓을 자리도 마땅한 것도 아니고. 자, 수십 년 된 것 같습니다. 나무가 폭삭 썩었거든요. 이거 왜 사다리를 만들어 놨을까요? 지금 <clears throat> 저 위에 정상 쪽 절벽이 있다가 이 사이사이로 절벽 사이로 지금 하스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런 턱들, 그 다음 여기 난간들, 그 다음 저쪽에 난간들, 이런 자리도 상당히 좋은데 이 또 도라지 자원은 또 이 밑쪽에는 또 안 보입니다.
일단은 여기 자 분위기가 상당히 좋으니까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어 놓고 이제 황구 장비 안전벨트하고 아직 차고 있거든요. 요거를 다 풀고 본격적으로 하산을 하는 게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금 절벽이 오늘 황구 맞는 게 있고, 그 다음 저 좌측편에 절벽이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본 시즌에 한 이거를 하루 만에 다 못 볼 겁니다. 한 이틀 봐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일단 그거는 뭐 그때 가서 생각하기로 하고, 일단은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스무 개 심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내려와 갑니다. 예, 절벽 난간의 계곡인데, 이 소나무만 보시죠. 야, 절벽에서 자라는 소나무가 최고 멋있고, 절벽에서 돌아, 자라는 도라지가 조선에서 최고고, 절벽을 타는 황구가 <laughs> 제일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절벽 난간에 이 똥싸나무 있나 뭘까요? 황구에 와서는 이 삭이, 삭 아니면 담비 같습니다. 담비. 자, 지금 거의 다 내려왔는데 저 열두 시 방향 십오 미터 앞에 절벽 중간에 한번 보시죠. 자, 저기 도라지 삭대 같은 것이 나뭇가지 사이에 하나 걸려 있습니다. 자, 그쪽으로 가서 저거 보시죠. 저쪽으로 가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clears throat> 황구가 저 밑에서 십오 미터 아래쪽에서 이 삭대 하나 걸려 있는 거, 작은 삭대 하나 걸려 있길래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려고 하다가 그래도 한번 절벽 아래 한번 가보자 싶어서 오니까 이거 보시죠. 삭대 한 개, 이것도 도라지 삭대죠. 자, 가는 삭대 두 개, 세 개, 여기 보시죠. 자, 삭대 네 개, 삭대가 다섯, 여섯, 자, 삭대가 일곱 개입니다. 그런데 이 삭대가 지금 굵진 않거든요. 광고가 봐서는 <clears throat> 삭대가 전형적으로 가는 삭대가 이래 올라오면 이 통벽 사이에 저 위에 공간은 얼마 없을 겁니다. 통벽 사이에 아마 도라지 삭대가 박혀 가지고 이 종족 보존을 하는 모양입니다. 이게 만약에 공간이 있고 도라지가 좀 더 클 것 같으면 이 가는 삭대 중에서 한두 개는 굵은 삭대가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다 가는 삭대만 있잖아요. 자리 잡은 지 얼마 안 됐거나 아니면 통벽에 있을 그런 확률이 많습니다. 자, 지금 하산해서 옷하고 다 갈아입었습니다. 갈아입고 이제 집으로 가는 길에 이 개울 건너서 작은 절벽이 하나 있는데 절벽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분위기가. 그래서 오늘 산행은 안 하지만은 한번 살펴볼까 싶어서 왔거든요. 다음에 여건 되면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이쪽부터 시작해서 쭉 저, 저기까지 중간에 턱들도 있고 로프 타고 도라지가 있을 만한 장소가 있거든요. 다음에 한번 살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게 그 지난주 산행에서 가져온 도라지입니다. 내도하고 몸통은 꽤 굵지요. 길이도 잘 나오고 이쪽에 턱수가 다 나왔으면 상당히 이쁠 건데 그것이 좀 안 나온 것이 아쉽고, 도라지는 사 리터 병, 육 점 오 리터 병에는 조금 작을 것 같고 사 리터 병에는 좀 큰 거, 큰, 클 것 같고 그렇습니다. 담금하면 한 사, 오 리터, 오 리터 전후의 병에 담금하면 이쁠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완벽하게 다 캤는데 배낭이 넣다가 이게 약간 부러졌거든요. 다 끊어진 건 아닌데 황구가 지금 약간 이거 이쑤시개 끼워놔서 연결해 놨습니다. 다 잘린 건 아니고요. 이게 부러져 가거든요. 캠에서 잘린 건 아니고. 자, 이게 첫 번째 도라지입니다. 자, 이게 두 번째 도라지입니다. 첫 번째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크기나 길이나 굵기나. 근데 이거는 턱수가 이렇게 다 길게 다 나온 것이 특징입니다. 이것도 아까처럼 한 사 리터 병, 오 리터 병에 담금하면 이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두 번째 도라지입니다. 자, <clears throat> 이게 세 번째 도라지. 굵기는 일, 이 번보다 조금 작습니다. 이게 요거는 한 삼 리터 병에 담금하면 이쁠 겁니다. 잡내하고 이런 거는 지금 이게 다 살려가 다 나왔거든요. 참하죠. 이렇게 담금주 세 뿌리 세트입니다. 일, 이, 삼 번 다 같이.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게 세 뿌리가 다 세트입니다. 영 점 오로 해볼게요. 자, 도라지 세 뿌리입니다. 이 좌측의 두 뿌리는 사 리터에서 오 리터 정도 병, 그 다음에 요거는 삼 리터 병에 담금하면 이쁠 겁니다. 자, 요게 일 대 일입니다. 담금용 도라지 세 뿌리 몽땅입니다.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제 세척을 다 해가지고 이 선풍기 바람에 건조시키고 있습니다. 이 수분이 다 날아가면 이제 믹서기에 갈 겁니다. 자, 이제 도라지 네 뿌리를 다 넣어서 아주 부드럽게 갈았습니다. 병에 담아 가지고 꿀에 절이면 이제 다 있는 겁니다. 야, 도라지가 엄청 진하고 엄청 양이 많이 나옵니다. 자, 이제 다 되었습니다. 이 꿀절임 일 점 이 킬로그램 한 병에 만드는데 도라지가 얼마나 들어가냐면 아까 같은 그 그런, 그런 도라지 한 네 뿌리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도라지가 적은 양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지금, 지금 생도라지가 네 뿌리 갈아서 들어갔기 때문에 엄청 진한 겁니다.
이제 다 됐습니다. 자, 도라지를 다 갈아 가지고 꿀절임을 하나 만들고, 또 도라지 좀 남은 것 가지고 이렇게 갈도주인지 갈도주입니까? 절벽도라지를 갈아서 십육 도에 재워서 이렇게 칠백이십 밀리리터 병에다가 한 병씩 담은 겁니다. 이것도 선물용으로 참 좋은데 황구가 이거 생각은 못했습니다. 이것도 선물도 좋고 받기도 좋은데 다음에는 이런 거 있으면 이것도 좀 만들어 볼게요. 자, 이것도 두 병씩 딱 해가지고 나가면 좋은데, 이 도라지가 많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것도 도라지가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도라지가 그 알코올 성분을 다 그 분해시키기 때문에 이 술이 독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단맛도 나고요. 이게 절벽도라지 갈아넣은 술입니다. 이게 칠백이십인가 칠백오십 밀리리터 두 병입니다. 이거는 그냥 꿀절임 했는 거. 도라지가 이렇게 또 먹기 좋게 이렇게 탄생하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황구가 이번 주에 어거지로 한 삼 일 산행을 했습니다. 지금 산행은 다섯 번 갔는데 두 번은 눈이 와서 안되고, 그 다음에 세 번은 이래저래 또 주 삼 회 산행은 갔다 온 것 같습니다. 북쪽 선로에 지금 눈도 많이 왔고, 그 다음에 기온이 엄청 춥기 때문에 땅이 다 얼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서쪽으로 좀 먼 곳에 답사도 가보고 여름에 왔다 갔다 하면서 본 자리 이런 것을 한번 보려고 했는데 이 서쪽 지방도 <laughs> 춥습니다. 그리고 오늘 절벽에 <clears throat> 많은 자원은 못 봤지만은 그래도 자원이 좀 있고 큰 삭대들도 잘하면 절벽 난간에 중턱에 있을 만한 자리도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하여튼 뭐 그거는 본 시즌 돼봐야 하는데 도라지를 약용 도라지 한두 풀이 가올려 해도 땅이 얼어서 캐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그래도 앞전에 명절 전에 약용 도라지 한 네 뿌리 괜찮은 게 왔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꿀절임도 한 병 만들고, 그 다음에 담금용 도라지 세 뿌리는 그 첫 번째 일 번은 황구가 재보니까 이게 사십오 병 육 점 오 리터 병이거든요. 이 병에 담금할 만하고, 두 번째 병은 백사십삼 호입니까? 그게 저 요거보다 자, 가는 거 길이는 비슷한데 조금 가는 사 리터 병입니다. 거기다가 담금하면 되고, 그 다음 세 번째 도라지는 이 병이 몇 톤인지 모르겠는데 이 병이 삼 리터 병이거든요. 요 병에 담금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삼 리터, 사 리터, 그 다음에 육 점 오 리터나 아니면 그 밑에 병에 담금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담금용 도라지는 세 뿌리입니다. 그거는 <clears throat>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황구가 또 가격도 좋게 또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꿀절임도 뭐 황구만 같아서는 뭐 이렇게 몇 병씩 만들고 싶지만은 저 꿀절임에도 중급의 도라지가 한 네 뿌리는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겨울 이 엄동설안에 이 중급의 도라지 찾는 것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황구마음 같아서는 뭐 몇 병씩 만들고 싶고, 황구도 지금 꿀절임 도라지가 없어가지고 황구도 쓸 것도 좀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됩니다. 황구도 <clears throat> 요번에 감기 몸살 좀 한 일주일 좀 심하게 좀 산도 타고 무리하고 이러는데 꿀절임 저거 한 잔 마시면 몸이 확 풀리거든요. 저게 엄청 약성이 좋은 겁니다. 그 저, 저렇게 드시든지 아니면 따려서 그냥 차로 마셔 드시든지 뭐 그래도 좋고, 하여튼 절벽도라지가 약성은 최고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 하산에서 계곡 쪽에 괜찮은 장소도 하나 있던데, 그거는 뭐 한 번 또 궁금하면 먼저 가보든지 아니면 본 시즌에 같이 가보는 게 맞지 않겠나 싶은데 일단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산행지도 멀기 때문에 왔다 갔다 이동거리도 멉니다. 그래서 그거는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또 그곳이 생각나면 또 가보는 걸로 하고, 북솔로의 앞주, 앞전 산행에서 삭대 열네 개인가 열다섯 개짜리 도라지가 있었는데 그 땅만 녹으면 황구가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데 지금 이 땅이 녹을 생각을 안 합니다. 하여튼 그것도 여건 되면 한번 확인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